그래도 인사할 시간을 줘야지, 그렇지? 아. 자, 그래도 오늘 남창장이고, 저 삼일날, 팔일날 남창장입니다. 남창장에 갈라 하다가 오늘 특별히 이렇게 초청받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간에 한 팔십이 넘은 사람들은 저를 이렇게 모델을 보면 잘 알 겁니다. 그렇지? 그때의 암장이나 신정시장이나 이렇게 제가 한, 어, 오십 년 전에 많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팔십 대는 어른들은 저를 기억해 줄 겁니다. 그렇지? 내가 올게 나이가 팔십다섯이라. 그러니까, 아, 내가 좀 알지요. 그렇지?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이래 왔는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이고, 반갑습니다. 하여튼간에 내가 인사를 더 크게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십오 개국 말로 갖다가 인사를 크게 한번 더 드릴까 하니까 박수 한번 더 주시고, 어, Things please, 에이스 금매출이 welcome to 하면은 오늘 <clears throat> 여기서 만났으니까 엄청 반갑습니다. 요런 뜻이야. 영어로 말하면 시시 띵공항 만리장성 아리가타 고자이마스 하이 조토마테 구사이 시모노세키 구르바초프 모스크바 에펠탑 프랑스 따봉주스 카니발 브라질 지미뽕 니미뽕 바까이 베트남 알았다 알았다 에스빌라 유토피아 그리스파 이탈리아 이리도나 저리도나 축구도나 마라도나 따봉주스 아르헨티나 베베베 아르헨티나 바람피나 유토피아 따따따 방가 방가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 무지스티유 하와유 나이스 미국 타임 땡큐 땡큐 베리 마치.
예.
요렇게 하는 인사 봤습니까? 이 정도로 인사를 하시면 되지 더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예. 아주 뭐, 멋진 인사셨습니다.
원래 에, 이래서 인사가 나가고 난 뒤에는 자, 내가 부탁하는 것은 내가 노래 딱 하나밖에 몰라요. 앵콜 같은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 왜 그런가 하면 동동구루무 오십 년 동안 동동구루만 부리고 다니다가 보니까 다른 노래는 못 배웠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또 이래 끝나고 난 뒤에 앵콜 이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예. 그래 그거 하나 부탁하고 싶습니다. 자, 음악 나가기 전에 자, 시작하면 음악 동동구름에 한번 주십시오. 예. 자, 음악 주세요.
자, 동동구루무 나갑니다.
시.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름 바람이 문풍지에 불고 가는 밤이여 매운 손을 올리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거리 아, 동동구름. 헤이!
달빛이 창문 끝에 불어가는 밤이여 리듬편을 올리면서 눈시울을 적시며 새기던 어머니 아, 동동구름 바람이 문풍지에 불어가는 밤이여 매운 손을 올리면서 눈시울 적시며 새겼던 거리 아, 동동구름. 자, 이번에는.